100% 국산 콩! 진짜 진한 콩물이다. 출출할 때 간식으로 고소하게, 붓기만 하면 콩국수로 시원하게. 콩앤콩 더 진한 콩물.
식물성 단백질, 일명 밭의 고기라 부르는 콩. 100% 국산 콩만 엄선했습니다.
잠깐 드셔보고 결정하는 체험 찬스. 청정지역에서 정성으로 키운 품질 좋은 국산 대두만 엄선. 100% 국산 콩을 통째로 속껍질까지 갈아 정말 진하게.
출출할 때 한 팩 그냥 드셔도 좋고 붓기만 해서 시원하게 콩국수로도 좋고요. 건강 100세를 위해 더 진하게 드세요.
저 보세요. 이 진함의 차이. 진한 두유 99.8%, 깨끗한 천일염 0.2%, 그 외 첨가물 일절 없습니다.
아우, 진하다.
잠깐 드셔보고 결정하는 체험 찬스. 체험분 한 팩? 아닙니다. 넉넉하게 세 팩. 세 팩 다 드셔보시고 진하지 않다면 반품 환불 오케이. 혼자 지내시는 어르신 한 팩으로 든든하게 삶은 면에 콩물 붓기만 하면 얼음 동동 콩국수도 good!
이거 면에다 그냥 붓기만 하면 콩국수야.
아우, 진하다, 진해. 야, 이거야, 이거.
운동 후에 더 진하게 단백질 보충도 오케이. 비린맛 없고 진하고 부드러워 속까지 편안하게. 콩앤콩 더 진한 콩물. 불경기라도 먹는 건 제대로 먹자. 한 박스 10팩만 정없죠. 그래서 5팩 더! 무려 15팩을 물가 안정 특별가 29,900원. 잠깐! 딱 10,000원 추가하시면 더블 찬스. 15팩에 15팩을 더! 무려 무려 30팩을 모두 다 드립니다. 맛이 없다면, 진하지 않다면 내신 돈 다 돌려드립니다. 생산 물량 한정, 더 진한 콩물 빨리 주문하세요.
100% 국산 콩을 통째로 갈아서 너무 진하고 고소한 콩앤콩 더 진한 콩물. 이젠 국산 콩인지 꼭 확인하세요.
국산콩 좋은 건 알지만 일일이 하나하나 너무 귀찮고 아이고 저런 금세 상하죠.
아, 이거 상했네.
더 진한 콩물은 멸균 포장으로 상온 보관 오케이.
HACCP 인증 시설에서 생산. 더 믿을 수 있는 콩앤콩, 더 진한 콩물.
콩물 잘 상하잖아요. 근데 콩앤콩은 상온 보관이니까 쟁여놓고 먹기 좋아요.
개별 포장이라 하나씩 빼서 먹기 좋고 가방에 쏙! 밖에서도 간편하게 건강 100세 위에 단백질 보충도 good! 잠깐! 한 팩, 두 팩도 아닌 무려 세 팩을 드셔볼 수 있는 대박 체험 찬스! 출출할 때 영양간식 오케이! 삶은 면에 쓱 붓기만 하면 얼음 동동 시원한 콩국수! 운동 후엔 단백질 보충까지 100% 국산 콩, 더 진한 콩물로 건강하게!
출출할 때 바로 꺼내 먹는 영양 간식으로, 삶은 면에 붓기만 하면 진한 콩국수로, 멸균 포장이라 상온에 보관하셔도 되니까 너무 좋죠?
국산 콩물 밖에서 사면 너무 비싸죠? 불경기 고민 타파! 한 박스 10팩만 정없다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! 다섯 팩을 더! 총 15팩을 초특가 29,900원, 29,900원에 딱 10,000원만 추가하시면 무려 본품 한 박스를 더! 총 30팩을 다 드립니다. 100% 국산 콩물 한 팩을 1,330원에 만나보세요. 15팩은 29,900원, 30팩은 39,900원. 진한 콩물 빨리 드셔보세요.
정말 진한지 드셔보고 결정하는 체험 찬스. 정말 진하지 않다면 100% 전액 환불해드립니다. 일단 한번 드셔보세요.
100% 국산 콩물이다. 국산 콩을 통째로 속껍질까지 갈아 진하디 진하게.
국산 콩물이 얼마나 비싼데 진짜 이 가격이 이렇게 많이 줘요?
네, 10팩에 5팩 더해서 15팩을 다 드립니다. 잠깐, 이게 끝이 아닙니다. 딱 10,000원만 추가하시면 한 박스 15팩을 더해 무려 무려 30팩을 다 드리니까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.
100% 국산 콩인데 이 가격, 이 양, 콩앤콩은 다릅니다. 진한 콩물의 힘, 진하지 않다면 내신 돈 다 돌려드립니다. 100세 건강의 시작, 단백질 보충 늦기 전에 시작하세요.